오른쪽 나경복 one plus 막혀요.
자, 블로킹이에요. 유광우예요.
유광우 선수에게 잡히고 마는 나경복. 이제는 단 한 점차.
자, 들어가서 상병이나 할게요. 우리 찍어야 된대.
저희 갔다 와야
내가 먼저 찍고 할게. 너 찍어. 다시 찍어야 돼? 아, 저기다 갖다 막은 거? 아, 무슨 배구를 4월 말까지 하냐고. 좀 있으면 코보컵 나온다고 할 거 아니야.
이게 내 거.
내가 너한테 질문. 내가 원맨 팀은 아니잖아. <laughs> 정신 차려보자 우리 일단.
맞아.
조금만 정신을 차려보자.
집중!
안녕하세요.
누가 먼저야? 누가? 광우 먼저.
이거 다 읽어야 돼요 처음부터? 네. 37인데? 안녕하세요. 우승해서 기분 좋다리 코보티비 유광우입니다. 네, 일단 한선수 선수한테 질문을 하겠습니다. 첫 통합 우승 원맨팀으로 소감이 남다를 것 같은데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원맨 팀은 뭐예요? 원맨 팀.
한 팀에서만 계속 뛰었다고. 집중하자니까 우리 <laughs> 빨리 끝내고 가자.
지금 약간 FA에 대한 질문 같은데. <laughs> 팀원 전체가 좀 이뤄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 이 통합 우승에 대한 생각을 하고 좀 거기에 대한 부담감도 되게 많이 컸겠지만 전 선수가 그 부담감을 이겨내고서 좀 이뤄낸 진짜 뜻깊은, 힘들기도 했지만 뜻깊은 통합 우승이라고 생각합니다.
또 정규리그 1위부터 챔프 우승까지 함께 만들어낸 동료들에게 한마디를 한다면?
진짜 잘 버텼습니다. 뭐 늙은 선수들이야 많이 해봤으니까. 근데 진짜 어린 선수들이 그 중압감을 힘들었겠지만 진짜 끝까지 잘 버틴 것 같아요. 정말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한 것보다 더 힘들어서, 예. <laughs> 어린애들은 더 힘들었을 거란 말이죠. 근데 그거를 잘 진짜 버텨준 게 고맙다고 생각합니다. 고맙다고.
정규리그 MVP를 예상한다면?
커피차가 한번 탔으니까, 또 타면 욕심인데. 정규리그는 곽승석, 예.
승석.
곽승석 선수가 정규리그를 버틸 수 있어서 제일 큰 힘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예.
저도 열심히 뛰었어요. 예.
수고하셨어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우승의 딸이 코보티비 리포터 한 선수입니다. 네. 3세트 교체 투입되어 역전 승리의 발판을 만들었는데 그때 심정은?
자, 여기에서 한선수 대신에 유광우를 투입하고요. 요스바니 오은열 리베로 임동혁 용병 뚫어냈습니다.
뭐 들어갈 땐 진짜 뭐 아니면 도라는 느낌으로 들어갔던 것 같고요. 그리고 긴장이나 뭐 이런 걸 티를 안 내려고 했었는데 또 동혁이나 승석이나 뭐 잘 해줘가지고 또 분위기 반전이 됐던 계기가 돼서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래, 우리는 티내면 안 돼. 우승까지 많은 일이 있었는데 고마운 사람들이 있다면?
당연히 진짜 가족들보다 많이 보는 팀원들인 것 같아요. 팀원들한테 정말 고맙고 정말 어린 선수들이 어려운 경기인데 진짜 잘 버텨줬기 때문에 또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뭐 당연히 가족들은 당연히 항상 1순위로 고마워야.
재치 넘치는 질문.
갈까?
이거는 우리 둘이 다 한데 광우한테 해야지. <laughs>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? <laughs>
언제까지 일단 뭐 할 수 있을 만큼 하는 건데 진짜 내가 정 생각하기에 아 내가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. 아 이거는 있으면 팀에 보탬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들 때면 그냥 기분 좋게 털어버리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너는 당신은요?
아직까지 괜찮아. 어? 아직 37이라 괜찮은 것 같아요.
아 오케이.
둘 다. 예. 40 돼서 물어보세요.
네.
마지막으로 서로에게 한마디씩만.
진짜, 진짜 힘들거든요. 힘들긴 힘들어요. 근데 우린 티를 내면 안 돼.
정말 이게 고참 선수고 또 주장이고 이게 내 손 눈빛 하나에 행동 하나에 팀이 좌지우지 될 수 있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어요. 정말 너무 힘든 상황인데
왜 이러니?
버텨야 되는 걸 알기 때문에 정말 고생한 것 같아요. 이거는 누구도 그 자리가 아니면 느낄 수 없는 부담감인 것 같아요. 근데 그걸 얼마나 참아냈고 혼자 이겨내려고 노력한 걸 당연히 밖에서 봤기 때문에 정말 고생한 것 같아요. 이거는 정말 서로에게 고생했다라는 말보다 좋은 말은 없는 것 같아요.
죄송합니다. 이게 갑자기
<laughs> 앞에서 우니까 그런 거 아니야.
이게,
분위기를 왜 다큐로 만들고 있어 지금 기쁜 날.
그냥 감사하다 얘기하고 싶습니다. 광우한테. 네. 고맙다고. 갑자기 확, 왜 그러지? 진짜 늙었나?
야, 그 느낌은 우리만 느낄 수 있어서 그런 거야 지금.
우리 마지막 훈훈하게 우리 한번 안으면서 끝낼게요.
아, 우리 일어서서 할게요.
예. 허리 나갈 것 같아.
아, 고생했다.